대한민국의 정치지형인 우파 중도 좌파의 국민통합의 길이 있다. 안녕하십니까? 이남용 교수입니다. 저는 북악포럼 이사장직도 겸하고 있습니다. 북악포럼은 건전한 자유민주주의와 자유시장 경제체제의 지속적인 발전을 위하여 국민을 계도하고 계몽하고자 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우리 사회는 정치적 성향을 논할 때 흔히 우파, 중도, 좌파라는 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뜻을 정확히 이해하지 못한 채 서로를 비난하거나 편가르기에 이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 저는 이 세 부류의 개념을 올바로 정의하고 각자의 특징을 품격 있게 분석하여 우리 사회가 어떻게 진정한 국민 통합의 길로 나아가야 하는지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우파는 자유와 책임을 가장 중요한 가치로 삼는 분들이십니다. 우파의 철학은 인간의 능력과 노력 그리고 시장의 창의성을 존중하는 데 있습니다. 개인이 자유롭게 경쟁하고 그 결과에 대해 스스로 책임지는 사회를 이상으로 여기십니다. 그래서 우파는 작은 정부, 효율적 행정, 강한 안보, 공정한 경쟁을 중시하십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산업을 일으키고 국가의 기틀을 세우며 위기를 돌파할 때 우파적 정신이 큰 역할을 해왔습니다. 이분들은 나라의 뿌리를 지키고 자유민주주의의 가치를 수호하는 국민의 방파제이십니다. 반면 좌파는 평등과 연대를 가장 중시하십니다. 좌파의 철학은 사회의 모든 구성원이 기본적인 삶의 조건을 함께 누려야 한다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약자를 보호하고 부의 불평등을 완화하며 복지와 공공서비스를 강화하는 정책을 선호하십니다. 좌파의 기여는 사회적 약자를 보호하고 인간다운 삶의 최소선을 국가가 보장해야 한다는 이념으로 사회의 온도를 따뜻하게 만드는 데 있습니다. 좌파는 국가가 시장의 불균형을 조정하여 국민 모두가 함께 살아가는 포용국가의 이상을 추구하십니다. 그렇다면 중도는 무엇이겠습니까? 중도는 흔히 좌우의 중간쯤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중도는 합리와 균형의 정신을 의미합니다. 중도는 고정된 이념이 아니라 상황과 시대의 필요에 따라 가장 현실적이고 실용적인 해법을 찾는 자세입니다. 경제가 어려울 때는 우파의 효율성을, 사회가 불안할 때는 좌파의 따뜻함을 취하는 열린 사고입니다. 그러므로 중도는 이념의 경계가 아니라 문제 해결의 중심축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의 정치 현실을 보면 많은 정치인들이 국민을 설득하기보다 국민을 편가르기에 몰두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지지층을 결집시키기 위해 상대편을 비난하고 중도의 국민을 공격하거나 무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단기적으로는 지지율이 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장기적으로는 사회의 신뢰가 무너지고 국론이 분열되어 결국 나라가 약해집니다. 정치의 본질은 승리가 아니라 국민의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에 있습니다. 정치인이 성공하려면 단순히 내 편을 결집시키는 데 그쳐서는 안 됩니다. 진정한 리더는 좌우를 모두 이해하고 국민이 바라는 공통의 가치를 찾아내어 우리 모두의 길을 제시해야 합니다. 우파의 자유와 좌파의 평등, 중도의 합리를 하나로 엮어낼 때 비로소 지도자는 국가의 신뢰를 얻게 됩니다. 세계의 선진국들도 모두 이러한 통합형 리더십을 통해 발전하였습니다. 독일의 메르켈 총리는 보수 정당의 지도자였지만 사회적 약자를 포용하고 환경 정책을 강화함으로써 국민 전체의 신뢰를 얻었습니다. 미국의 루스벨트 대통령은 자유시장 경제를 유지하면서도 뉴딜 정책으로 사회적 평등을 확대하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글로벌 스탠다드이자 world best practice입니다. 우리 국민의 지형을 보면 대략 삼십 퍼센트는 우파, 삼십 퍼센트는 좌파, 그리고 사십 퍼센트는 중도층으로 분류됩니다. 하지만 이 숫자는 단순한 통계가 아니라 우리 국민의 성숙한 사고의 반영입니다. 한국인은 언제나 극단이 아니라 중용을 사랑해 왔습니다. 홍익인간의 정신, 조화와 균형의 철학이 바로 중도의 뿌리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사회의 중심은 중도에 있습니다. 그 중심을 잃지 않고 양쪽의 장점을 통합할 때 우리나라는 새로운 시대를 열 수 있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우파는 국가의 척추이고 좌파는 사회의 심장이며 중도는 두 날개를 이어주는 지혜입니다. 이 셋이 조화를 이룰 때 비로소 대한민국은 태평성대의 문을 열 수 있습니다. 국민을 분열시키는 정치가 아니라 국민을 하나로 모으는 정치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편가르기가 아닌 국민 계도와 계몽의 정치, 그것이야말로 지도자의 품격이며 국가의 희망입니다. 이제 우리 모두는 이념의 벽을 넘어 서로의 장점을 배우고 각자의 신념 속에서 공통의 가치를 찾아야 합니다. 그리할 때 대한민국은 자유와 정의 그리고 평등이 조화된 성숙한 문명 국가로 우뚝 설 것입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